오늘은 아무래도 어탕국수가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켠하. 어탕, 추어탕, 어탕 별로 저 안 좋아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도 별로 안 좋아해요. 오늘 가는 집은 그런 저도 10번 이상 간 집입니다. 믿으셔도 돼요. 따라오세요. 그리하여 오늘은 미난초와 동방오거리가 있는 부산 수영구 광안동에 왔습니다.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부산 문화회관 주변의 수빈추어탕도 그런 분들에게는 딱인 집이죠. 저기 보이네요. 노란 간판. 카드가 안 되긴 하지만 가격 싸고 양도 많은 30년 할매국수역 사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아예 새로 생긴 가게인가 했는데 좀 쉬시다가 다시 이전해 오신 그런 가게더라고요. 이 집입니다. 어탕을 못 드시는 분들에게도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저의 최근 단골집 어탕국수입니다. 가게가 여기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광안점이라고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어따 어르신들 몸보신하고 계시네. 보자, 오늘은 뭐를 먹을까? 메뉴입니다. 심플하죠. 어탕을 국수, 국밥, 수제비, 어죽 중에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오면 보통 저는 국수를 먹고요. 아트님과 캠퍼님은 국밥을 시키세요. 오늘도 아마 그렇게 될 것 같네요. 도리도리 뱅뱅 도리도리 뱅뱅 너의 말이 그냥 나는 웃긴다. 근데 저 생선머리에는 웬 삿갓이 대맛 외치고 있네요. 좋은 음식은 입소문입니다. 이 문장이 좀 이상한?
저희 국밥 2개 하고 국수 하나 주세요.
네, 맞습니다. 내부입니다. 가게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 테이블 간격이 쾌적해요. 이렇게 4인상이 총 7개네요. 그리고 주방이 반 오픈보다는 좀 덜 오픈 느낌이에요. 여기 처음 왔을 때 굉장히 기분 좋았던 건 여기가 맹물이 아니고 바로 콸콸콸콸콸콸 차라는 겁니다. 시원하게도 마실 수 있고요. 맨날 물만 셀프인데만 먹다가 이렇게 차가 나오니까 좋구먼. 그럼 꺼내야지. 이엽 숟가락과 젓가락.
성경관도 이거 보면.
네이티브 스피커. 그래, 어탕 일주일만 먹어라. 확 돌려줄게. 뭐를 돌려준단 말이고. 아, 힘을? 그래. 어탕이 산청에서 유래됐구나. 보자, 메기부검, 미꾸라지, 장어, 퉁가리, 빠가사리, 꺽지, 뿌구리, 모래무지, 피라미까지. 보계잔의 계산. 어? 이 집의 좋은 점, 초피가루가 처음부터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 초피가루를 원하는 대로 넣어 드시면 됩니다. 요것도 산청에서 왔네요. 아니야, 이런 아날로그 감성이 부족한 것은 맞지. 아, 야, 박카스병은 아날로그 인정이죠. 나왔다. 예. 국수 여기입니다. 여기가 주방에서 음식을 하시는 안경 낀 여자 사장님께서 굉장히 친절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가 반찬 종류는 많지 않은데 하나하나가 다 맛있어요. 먼저 나온 게 어탕 국밥이고요. 국수랑 마찬가지로 9,000원입니다.
이거 뼈 없죠?
대부분 어탕 추어탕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잔가시 같은 거 살짝 씹히는 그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 많은데 여기는 일체 그런 게 없습니다. 국밥에는 이렇게 보통 공깃밥 크기가 나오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어탕 국수에도 이렇게 작은 밥 공기가 하나 같이 나와요. 어탕 국수도 나왔습니다. 9,000원.
오야, 이 갠지스강이 바리스타 룰스 아니야 하실 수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이지요. 반찬 중에 김치는 고정이고요. 나머지 반찬들은 바뀌는데 오늘은 오이랑 애호박전, 두부가 나왔네요. 요 땡초도 잘게 썰어주셔서 좋습니다. 다른 날에 갔을 때는 계란찜이 나왔을 때도 있었고요.
오늘 반찬은 또 좀 다르네요.
또 다른 날은 계란조림과 파리가 나온 날도 있었어요. 예전에 아트님이 어탕 수제비를 시켜본 적도 있는데 바로 반죽을 주방에서 떼서 만드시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것도 괜찮기는 한데요. 그 뒤로는 계속 국밥이랑 국수만 시켰네요. 아트님이 밥을 좀 적게 드셔서 제 밥이랑 국밥밥이랑 바꾸기로 했습니다. 제가 강요하거나 겁박한 게 아니에요. 아, 군침 나면 이게 참 고소하단 말이죠. 이게 비린맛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어탕국수의 면은 국수 소면이 들어갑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여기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쫄깃한 상태는 전혀 아니고요. 근데 저는 퍼진 면도 좋아해서 여기 올 때마다 국수랑 국밥이랑 뭐 먹지 하다가 결국에는 국수를 시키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어탕을 다 좋아하는 날이 오다니. 이거야. 구수. 헐.
네, 한 번 국밥 드시고 나서는 계속 국밥 드시네요.
그냥 면보다 항상 밥이에요. 면보다 밥.
<laughs>
아.
면은 빨리 뱉거든.
<laughs> 뭐 저 명란젓 파스타, 어란 파스타 이건 기야. 요 애호박도 등치가 마동석인데다가 계란물도 낭낭한 거 있죠? 이거는 왜 부드럽고 맛있죠? 처음에 왔을 땐 사실 반찬 수가 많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요거 하나하나가 일당백이에요.
이거 맛있네요.
음,
근데 그런 건 있습니다. 확실히 면이 들어가니까 어쩔 수 없이 어탕 국수보다는 어탕 국밥 맛이 훨씬 더 진한 편이에요. 근데 요건 또 호로록. 이게 예전에 여쭤보니까 들깨도 조금 들어간다고 하시고요. 그리고 맛은 뭐랄까 약간 된장 시락국 같은 느낌도 좀 나고요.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에 소개드렸던 광안리 오기네 밀면이 정말 자주 가는 곳이지만 일부러 찾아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찾아올 것 같아요. 어탕 브론즈인 저에게는 아직 요만한 집을 찾지를 못했고요. 그리고 대체할 만한 게 딱 떠오르지가 않아요. 저기 영도의 옛날 추어탕에서 파는 짱어탕 이런 거 맛있기는 한데 저는 이곳에 더 마일드한 소프트한 맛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수루탁. 그래 땡초 넣어줘야지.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 저는 김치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딱 좋아하는 맛이에요. 너무 겉절이도 아니고 너무 익지도 않았고.
아, 저는 여기 김치가 참 맛있는 것 같아요.
간이 좋아요.
안 짜고.
음,
아, 이거 파셔야 되는데 이거 안 매워도 이렇게 맛있을 수 있군요. 두부는 좀만 더 따뜻했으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뭐 자주 나오는 반찬은 아니니까. 아, 그래 이거다, 미쳤다. 죄송하지만 여기서 김치를 한 번 먹은 적은 없어요. 그래도 항상 밝게 리필을 바로바로 해주시고요. 사장님 좋은 말 할 때 빨리 김치 파세요. 그래 또 사갖고 가가지고 집에서 먹으면 또 이 맛이 안 날 거야. 이건 뭐 거의 샤브샤브죽 혼자서 만들어 먹는 그런 간접 체험 같은 느낌이고요.
탕국수 잘 안 먹는데 이 집은 참 맛있는 것 같아요.
시래기도 맛있어요.
짧게 일부러 잘랐나 보네요.
음, 어른들이 먹기 좋아요.
<laughs> This is 꿀꿀이죽 같아도 이것이 바로 코리안 어탕 리조또다.
이 맛에 출근하지. 물론 주변에 자주 가는 식당들이 있지만 이 집이 가장 맛 대비 깔끔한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아까 살짝 보여드린 어탕 국밥은요, 이열치열의 그냥 끝판입니다. 입천장을 그냥 싹 갈아엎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시래기는 잘게 썰려져 있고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술술 넘어가는 반면에 좀 씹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어떨까 모르겠네요. 고사리 해장국 계속 걸어! 오늘 막 몸보신 되는 것 같고 맛 든든하다. 김치 대맛. 혹시나 가보셨던 어탕국수집 중에서 여기는 초보자도 갈 수 있다 할 만한 곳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완식 잘 먹었습니다. 아, 마무리 차까지 깔끔하다. 보자 가자 계산하자. 아, 예, 잘 먹었습니다. 네. 아, 사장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지난번 아직 여기 휴무일이 안 정해지셨다고 하셨던가요?
그 휴무는 없고 예.
예.
주말에는 3시까지만
아, 토요일 오후 3시까지.
하고 평일에는 정상을 하고.
예. 안 그래도 여기 지난번에 여기 옆에서 하시다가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네네.
거기서도 한 얼마 정도 하셨었어요?
8년.
8년 하시다가?
예.
아, 예.
8년, 예.
<laughs> 알겠습니다.
8년 하다가 어깨가 조금 아파서 한 2년 쉬었어요.
예. 아, 예. <laughs> 아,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그래, 어쩐지 내공이 느껴진다 했어. 호박? 아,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여기 주차가 안 돼. 아, 이 주차장이 생겼네요. 유료지만 나이스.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 요새 정말 푹 빠져있는 가게예요. 일단 깔끔하고 이모님은 잘 모르겠지만 사장님 친절하시고 반찬은 바뀌면서도 또 맛도 괜찮고 김치 끝내주고 어탕도 비린맛 하나 없이 짠가시 없이 구수하니 맛있습니다. 그럼에도 고려사항이 있다면 메뉴에 어탕밖에 없다. 일행 중에 난 죽어도 어탕은 안 먹겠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냥 끌고 쉽지 않아요. 그만큼 메뉴가 단일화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시래기 막 씹는 맛을 좋아하신다면 여기는 취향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어탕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가 모두 부드럽게 갈려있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로 맑은 국물로 해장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여기는 조금 텁텁하다고 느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어탕국수에 들어가는 소면은 그렇게 쫄깃하지 않고요. 국밥이 좀 더 진한 맛이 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먹은 메뉴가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참고로 인스타그램에서 광안동 츄릅 츄릅켠 밥집 해시태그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참고해 보실 수 있고요. 일상 육아 이야기는 유튜브 아빠켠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인스타 드세요. 안녕. 그럼 돌아가세요.